안녕하세요. 금손햄찌입니다. 저는 아이패드 드로잉으로 즐거움과 성장을 동시에 얻고 있는 사람입니다. 많은 분들이 취미는 꼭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저는 취미는 무엇보다 즐거움을 느끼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어떤 취미가 나에게 맞는지 재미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눈 딱 감고 시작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단순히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아이패드를 구매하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재미있었고 실력도 점점 향상되면서 이제는 유튜브까지 운영하고 책까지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몰랐던 재능을 발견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아이패드 리드로잉 챌린지에 참여해보세요. 참여만 하면 누구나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여러분만의 특별한 재능을 발견하고 예술혼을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즐거움과 성장을 동시에 얻어보세요. 함께라면 더욱 즐겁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금손햄찌와 함께하는 아이패드 리드로잉 챌린지 오픈! 기간 2024년 7월 22일부터 8월 4일까지 총 2주 동안 진행합니다. 목표는 매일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는 습관을 기르는 것. 준비물은 다시 꺼내는 아이패드 리드로잉 with 프로크리에이트 책 한 권과 아이패드 그리고 타임스탬프, 인증샷 카메라 앱인데요. 구글이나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은 네이버 카페와 오픈 채팅방에서 진행합니다. 7월 21일까지 카페 내에 있는 리드로잉 도서 인증 게시판에 도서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7월 22일부터 8월 4일까지 매일 리드로잉 과제 인증 게시판에 과제를 인증합니다. 타임스탬프 앱으로 찍은 사진 한 장 첨부 필수이고요. 2주 동안 미션을 매일매일 달성하신 분에게는 소정의 완주 혜택을 제공해드립니다. 매일 자정 전까지 올려야 하고 지각 제출은 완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과제는 하루에 한 번씩 진행하고요. 완성도보다는 과정에 집중합니다. 매일 꾸준히 참여하는 것이 중요해요. 중간 과정 인증샷만 올려도 되나요? 네, 괜찮습니다. 완성된 그림이 아니어도 스케치나 채색 과정 사진도 인증 가능합니다. 결과보다는 매일 책을 펴고 펜슬을 잡는 과정을 중요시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조언은 오픈 채팅방에서 자유롭게 소통하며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